샤넬 주얼리 행사하는 날 같이 준비해봅시다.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샤넬 시크인데요. 그래서 블랙으로 맞춰서 입으려고 먼저 이 반바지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하단에 이렇게 V자로 레이스 디테일이 달린 티셔츠인데 입었을 때 생각보다 뭔가 좀 안 어울리더라고요. 위아래가. 그대로 입기는 좀 그렇고 해서 고민을 하다가 레이스가 삼 단으로 들어간 치마 바지고요. 그냥 봤을 때는 스커트 같은데 안쪽에 바지처럼 덧대져 있거든요. 사이에 달려있는 프릴들이 조금 볼륨감을 살려줘가지고 아까보다는 나은데 그래도 뭔가 어색해서 조금 더 짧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짧은 게 확실히 좀 나은 것 같죠? 그리고 오늘은 아무래도 주얼리 행사다 보니까 코코 크러쉬 지난번처럼 매치를 해줬어요. 룩이 심플해서 주얼리로 포인트를 주려고 하는데 목이 허전하니까 이런 드랍형 목걸이 같이 매치해봤는데 뭔가 살짝 안 어울려서 조금 더 심플한 모양으로 바꿨습니다. 십자가 모양 펜던트 달린 화이트 목걸이고요. 겉옷은 이런 스웨이드 블랙 자켓 매치를 했고요. 가방은 치마 컬러에 맞춰서 화이트로 들었습니다. 겉옷은 실내에 들어가서는 벗고 있을 거라서 이렇게 룩은 완성인데 잠시만요. 뭔가 전체적으로 룩이 무채색이다 보니까 색조를 조금 더 포인트로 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블러셔를 약간 더 채도 있게 올려봤어요. 이거는 지금은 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완전 제 요즘 애착템이에요. 가로로 이렇게 블러셔 해주고 눈두덩이까지 살짝 발라줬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터도 같이 해줄 건데 살짝의 핑크빛이 도는 하이라이터 썼습니다. 그리고 저의 사랑 크러쉬 이것도 한 번 더 올려서 조금 더 채도 있게 올라가도록 발라봤고요. 이렇게 입고 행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신발은 무릎까지 올라오는 부츠로 매치를 했고요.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져서 부츠 신어도 하나도 안 덥더라고요. 그리고 가자마자 아주 영롱한 주얼리들이 저의 눈을 사로잡았지 뭐예요. 이번 행사는 하이 주얼리를 선보이는 그런 행사였는데 Les Signatures de Chanel 이벤트라고 해서 샤넬 주얼리의 여섯 가지 모티프가 되는 심볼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활용한 주얼리들을 선보이는 그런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시계도 있고 목걸이부터 귀걸이, 반지, 팔찌 전부 다 있었고요. 또 제가 옷보다 주얼리에 훨씬 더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 주얼리들에 얽힌 일화나 히스토리 같은 것들도 너무 재밌게 듣고 왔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케이터링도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혼자 갔지만 야무지게 싹싹 다 먹고 왔고요. 디저트처럼 생겼는데 막 갈비 맛도 나고 커피 맛도 나고 신기했어요. outfit 체크 한번 해주고 기프트도 받아서 나왔네요. 근데 이제 확실히 날씨가 진짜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이렇게만 입고 다니기에는 <laughs> 끝난 것 같지만 오늘의 행사룩은 이렇게 끝!